타이어 팽창기인 DC, AC 12V, 100에서 230V 자동차 공기 압축기는 효율적으로 바람을 끌어넣어줍니다. 선이 거치적거리지 않고 바람 넣는 것이 편리하며 전원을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타이어 공기압을 정확하게 채울 수 있어 슈퍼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손쉽게 타이어 공기압을 체크하고 채울 수 있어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고객 리뷰도 매우 긍정적이며 배송 또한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HELLOLEIBO 브랜드의 고품질 제품으로 ABS와 메탈 재료로 제작되었으며 가벼운 무게와 소형 디자인으로 휴대하기에도 용이합니다. TKCB 520N M 브러시리스 전기 임팩트 렌치는 2분의 1인치 크기로 가정용 및 자동차 수리 작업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18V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하며 강력한 무부하 속도 3300rpm과 최대 토크 588Nm의 힘을 자랑합니다. 브러시리스 모터가 탑재되어 효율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작업에 맞게 맞춤 설정이 가능합니다. 무게가 1.4kg으로 휴대성과 조작이 편리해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견과류나 다양한 나사를 조일 때 탁월한 성능을 보이며 가정에서 필요한 수리 및 DIY 작업을 손쉽게 돕는 믿음직한 조수 역할을 합니다. VB603 비디오 베이비 모니터는 2.4G 무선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3.2인치 LCD 디스플레이를 통해 선명한 화질로 아이를 감시할 수 있고 E-WAY 오디오 토크 기능을 통해 아기와 소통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이트 비전 기능이 탑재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과 같은 보조기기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부모님들에게 안정감을 줄 것입니다. 디바이스 크기는 손쉽게 휴대할 수 있을 정도로 작아서 실용적입니다. 주파수 2.4GHz를 사용하여 무선 범위는 실내 50m, 실외 260m까지 사용 가능하며 충전식 750mAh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VB603 비디오 베이비 모니터는 신뢰성 있는 제품으로 많은 부모님들에게 선호되고 있습니다. 고품질의 완택 프로그래밍 가능 DC 전원 공급 장치 WPS3010H는 실험실 유지 및 보수 작업에 적합합니다. 출력 버튼이 있어 편리하고 출력 전압과 전류를 정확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내장된 보호 기능과 쿨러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OCP 오류 표시로 시스템을 신속하게 알려줍니다. 전압 및 전류값을 조정할 때 경고음이 울리지만 설정 메뉴에서 끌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소음을 최소화하는 온도 제어 팬으로 조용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신속한 배송과 높은 성능으로 만족한 구매자 리뷰가 많은 제품입니다.
써멀라이트 PA120 AGHP 3.0 라디에이터는 i7 13700과 그래픽카드를 동시에 full load 걸고도 throttling 없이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높은 성능과 가성비를 자랑하는 이 제품은 dual 타워 공랭 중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C12C cooling fan의 소음이 크다는 점은 있지만 조용한 녹튜아 팬으로 교체하면 더욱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되는 써멀라이트 PA120 AGHP 3.0 라디에이터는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HT08A, DAC, DC 디지털 클램프 미터는 고정밀 True RMS 기능을 갖춘 멀티미터로 커패시턴스, NCV, 옴, 주파수 측정이 가능합니다. 다이얼 방식으로 빠른 측정이 가능하며 크기는 약간 크지만 해상도 높은 액정과 뛰어난 스펙으로 전자식 제품과 차별화됩니다. 한글 지원 액정과 깔끔한 디스플레이 덕분에 사용이 편리하며 내장된 파우치로 보관과 휴대가 용이합니다. 정확한 측정과 견고한 만듦새로 전기 관련 DIY 작업에 적합하며 소비자들 사이에서 우수한 품질과 신뢰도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HQ6 휴대폰용 3축 짐벌 handheld 안정기는 안면 추적과 흔들림 방지 기능을 갖추고 있어 안정적인 비디오 녹화를 도와줍니다. 고품질 재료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사용자들로부터 만족스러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LED 조명이 어두운 환경에서도 도움이 되며 쉽게 취급할 수 있는 편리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촬영 모드와 얼굴 인식 기능으로 더욱 다재다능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성 갤럭시 등 다양한 모바일 장치와 호환되며 편리한 앱 설정을 통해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MUQZI 자전거 하단 bracket 키트는 자전거 정비 시 필수적인 도구로 BB86, BB30, BB91, BB92, PF30 등 다양한 하단 bracket 규격에 호환됩니다. 다기능 도구로 설치와 제거 작업을 손쉽게 도와주며 견고한 디자인으로 안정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함께 제품의 품질에 만족감을 표현했으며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하단 bracket 정비를 보다 효율적이고 정확하게 완료하고자 하는 라이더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테슬라 모델 Y를 위한 퍼토프 자동차 트렁크 사이드 storage box는 차량 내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주니퍼 스타일의 디자인과 새로운 파티션 보드가 조화를 이루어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딱 맞는 사이즈로 설치가 간편하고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고정됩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제품의 품질과 적합성에 매우 만족하며 시원시원한 디자인과 깔끔한 마감 덕분에 차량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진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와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은 더욱 쾌적하고 정돈된 차량 공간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바오팽 UV-OR 워키토키는 VHF 및 UHF dual band를 지원하는 휴대용 양방향 라디오입니다. 최대 128개 채널 저장이 가능하며 3W에서 5W 출력 전력으로 안정적인 통신거리를 제공합니다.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야외 활동이나 사냥, 등산 등 다양한 상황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가 있어 주파수 및 설정 확인이 간편하며 1800mAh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최대 통신거리는 약 3km에서 5km로 일상적인 통화에 적합합니다. 간편한 조작과 신속한 연결로 효율적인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합니다.